你好.
오, 你好,你好,你好.
你好.谢谢.
쪼잔한 새끼.
이게 뭐예요?
아, secret.
아, 그래요?
여기 유메이나 이토 후쿠요리. 예, 저 지금 집에 가고 싶어요. 지난번 모임 굉장히 기진맥진 전쟁터 같은 모임이었습니다.
오늘은 무슨 모임이에요?
이제 오늘은 외국인 모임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좀 외국어를 못하지만 외국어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일본어를 연습생 때부터 한 2년 정도 배웠어요.
버카 다우샤보다. 오, 좋아, 좋아요. 그 반말 좋아요.
오! 반갑다, 친구야. 저번에 모임장님이신데 공교롭게 동갑이라고 하십니다. 반갑다. 이제 친구야.
반갑다.
이제 또 이제 두 번째 모임인데 참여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이제 또 이 두 번째 모임은 외국어. 서로 이제 외국어를 교환하면서 이제 친해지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모임인데, 첫 번째 모임이랑 또 다르게 인원수가 굉장히 많아. 지금 보여? 지금 한 100명 정도 같아.
그러네.
위험해, 위험해. 내가 일로 갈게. 근데 뭐 사실 인생 뭐 부딪히는 거 아니겠어.
그치, 나 사실 나 원래 모임장이잖아. 잘할 수 있어.
맞아. 너 믿고 가는 거야 지금.
나 믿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지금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와, 나 이런 모임 처음.
나도야. 외국어는 근데 할 수 있어.
일본?
A little English, yeah. It's good.
조금 할 수 있어요?
Yeah. 나 일본어.
버카 다우샤보다.
오, 준비됐어? 들어간다? 먼저 들어갈래? Lady first. 우와, 이런 게 있구나.
영어 수준이
수준이에요?
1이 제일 못하는 거고 6이 제일 잘하는 거예요.
1은 조금 자존심 상하고 2?
2 정도?
2 맞아요? 맞아? 2?
몰라요.
저 이창현. 왜 영어 1로 돼 있어요?
네?
영어 1로 돼 있던데 방금 난이도?
아, 저희가 영어는 1이고 일본어가 2예요.
아, 레벨이 아니라? 아, 괜히.
레벨 아니에요, 레벨 아니에요, 레벨 아니에요.
아. 지금 이 1화 때랑 다른 느낌이에요. 예, 저 지금 집에 가고 싶어요. 괜찮아?
나 아이 아닌 것 같아.
왜? 괜찮아?
즐거워.
진짜? 아, 너무 집에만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육아에 지쳐서?
안녕하세요.
你好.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Hi, I'm Ellie, and I'm studying economics at Korea University.
반갑습니다. 뭐 있어요, 뭐가?
Everyone, 여러분, 저희 한 번만 집중해주세요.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3, 4, ready, action! I got a passion. 오늘 온앤오프 이션 씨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veryone. 저는 이제 온앤오프의 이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나 지금 주목 한번 받으니까 다 없어졌거든요. Ice breaking 됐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아, 소개 먼저.
저 이제 온앤오프라는 그룹에서 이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I'm 이션 in 온앤오프.
와,
저는 한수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여기 KULL 언어교환 회장 맡고 있는 박민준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 KULSF 인도네시아 핸디라고 이고요. 지금 서울대 어학당 다니고 있어요.
이어라고 합니다.
이키요.
아, where are you from?
맞춰보실래요?
China?
어, 맞아요.
Yeah, 你好.
오, 你好,你好,你好.
你好，谢谢.
저는 영국에서 온 제시카라고 하고 지금 연세에 어학 다니고 있어요.
제시카. 오.
저희가 MBTI로 ice breaking을 하거든요.
아, 맞춰보기?
맞춰보기 좋다.
다들 일단 이 모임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E예요, E. 무조건 E. 느낌 오지? ENFP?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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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딱! 제 주변에 ENFP가 많거든요. 딱 이런 그 열정, 예, 넘치는.
호행.
시끄러워. 시끄러워. 좋아요.
ESFP.
오.
어떻게 맞추지?
찍었어요. 전 INFP거든요. 사실 지금 여기 들어오자마자 왁자지껄한 소리 때문에 어우, 둘 다 지금 들어왔는데 좀 약간 지금 좀 적응하고 있어.
아, 여기는 나이가 한번 맞춰보실래요?
맞춰보세요.
전 몇 살 같아요?
대학교 새내기 아니에요?
새내기.
1학년 신입생.
좋은데?
그렇죠?
저는 94년생입니다.
우와, 근데 피부가 너무 맞아.
아, 고마워요.
아, 너무 좋아요.
뭐야, 잘해! 아, 근데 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이런 모임이 사실 쉽진 않잖아요.
네.
뭔가, 알죠?
쉽지 않죠.
어떤 계기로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그게 있어요. 저의 친한 사람과 저의 친한 사람, 그 둘은 몰라야 돼요. 그 둘을 이어주는 건데 약간 중매자, 약간 그런 거를 좋아해서 여기랑 막 여기도 이렇게 몰랐는데 이제 이렇게 같이 오면서 뭐 이렇게 다 연결시켜주고 얘네 둘이 그냥 유닛으로 노는 게 재밌더라고요.
아, 약간 큐피트 같은, 아, 중매자. 근데 사실 이 모임의 목적이 약간 회화를 하기 위한 그런 거잖아요.
네.
근데 언어의 목적과 연애의 목적 중 뭐가 더 치중돼 있나요?
네. 아무래도 사랑이 중요하지 않나.
아, 그렇죠.
여기 오면 목표는 그냥 한국인이랑 친구 말하고 싶고 한국어도 어떻게 자유롭게 말할 수 있고 그런 목표예요.
오, 지금 너무 충분히 자유로워요, 한국어가.
얘네 한국어에서 욕밖에 안 배웠어요.
그러면 가장 최근에 배운 뭐 단어 있어요?
슬랭? 슬랭?
슬랭.
슬랭. 욕밖에 없는데?
아, 그럼 저한테 귓속말 살짝만.
쪼잔한 새끼.
나 깜짝 놀랐다.
미안해. 아니야.
누가 알려줬어?
진짜 욕만 배우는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 Yeah, yes.
좋대.
오!
편집 주세요.
아니면 알려주세요. 그런 약간 좀 슬랭.
You famous in TikTok? Who made this?
아, 이거 알지.
I don't make this?
Who made this sexy food?
In America, like this is bomb.
This is bomb.
Bomb.
폭탄이다. 어떨 때 써요? 맛있다.
맛있다.
아, this is bomb.
맛있다. This is bomb.
좋은데? This is bomb. 아, 이런 질문이 있네.
제가 만드는 거요.
아, 진짜요? 아, 이거 물어봐야겠다. Can you share some effective and practical language learning tips? 약간 이제 외국어를 하면은 팁 같은 거. 금방 배울 수 있는 팁.
외국인 친구랑 술 마시는 거.
맞아요.
저희 평소 생각할 때는 한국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바꾸고 말을 하잖아요. 이게 술이 들어가면 그냥 이게 바로 나와요.
이 모임 포인트는 앞집 파티요.
뒤풀이가 이제 여기에 모임의 네, 꽃!
아, 꽃! 진또배기.
Oh, I saw your video. Hi boy.
군인 아미.
Good, yes, it's very famous that time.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You dance very good. And there's a lot of comments.
썼어요?
부리부리.
부리부리.
부리부리 이션이라고요?
아, 저희가 이제 막 친해졌는데 또 새로운 사람들을 봐야 될 시간이에요.
아, 그쵸. 아, 원래 계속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들어가나요?
이따가 한번 해보실래요?
어, 좋아요.
제가 그러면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여러분! 저희 자리 한 번만 바꿀게요.
자리 바꿀게요.
카카오 제품 한번 확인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안녕하세요. 저는 박사임인데 캐나다 교포입니다.
아,
저는 스웨덴에서 왔는 이자라고 합니다.
이자.
저는 이제 노르웨이에서 왔고요.
노르웨이.
란나.
란나.
저는 인도에서 온 아비라고 해요. 입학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반가워요.
English time.
아, English time. Let's go. You first in Korea. Hard things.
힘든 일?
Yeah.
그 스웨덴에는 존댓말, 반말 그런 거 없어서 아이들한테 실수로 존댓말, 높임말 쓰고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반말 실수로.
외국인 대부분 다 막 경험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멤버 중에도 그 외국인이 있거든요. 자기가 존댓말 해야 되는 거 알지만 모르는 척 반말을 하던데 그렇게 가끔 경험이 있나요, 다들? 한국 와서 놀랐던 거 있어요?
커플 너무 많아요. 커플 엄청 많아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솔로여가지고 약간 그냥 그거 아니에요?
아니, 저 노르웨이에서 왔잖아요.
네.
거기서 막 카페 스킨십 하거나 막 그런 거 public 스킨십 안 하거든요.
아,
여기 너무 막 어디 가도 봐가지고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반반?
반반.
반반?
이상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상형?
이상형.
이션님이 이상형.
어.
어, 아이, 위험하네. 도와주세요.
버스에서 내릴 때 버튼 누르는 거 처음에 내릴 때 너무 <laughs> 힘들었어요. 도시에는 지금도 그냥 비상 버튼이 있으니까.
아, 비상 버튼인 줄 알고.
비상 버튼일 줄 알았어요.
내렸어요?
아, 내렸어요.
다행히.
<laughs> 내 정류장 아니고 그냥 내렸어요.
어?
<laughs> 그래서 거기서 걸어서 갔어요.
아, 근데 이제 제가 외국에 가잖아요. 스웨덴, 노르웨이, 뭐 인도 갔을 때 좀 팬들을 입덕시키게 할 만한 팁 share please.
스웨덴에서 온앤오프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이 봤어요.
Real?
어, 많이 있어요.
레알, 레알.
레알?
아니, 레알 많아.
스웨덴어, 노르웨이어 간단한 걸 배우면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알려줘, 알려줘.
아,
<laughs> 뭘 알고 싶어요?
MZ 표현.
MZ 표현?
Yeah.
Hva?
Hva?
Skjer?
Skjer?
Hva skjer?
Hva skjer?
Norge.
Norge. 뭐예요?
What's up, Norway?
Hva skjer Norge?
오케이.
그런 느낌?
저희가 그 자리를 바꿔야 되는데 영어로 하시겠죠? 그러면 everyone, we are going to change table. Please check the group chat.
아, 예. 오케이. 지금 일어나서 하면 돼요. 여러분! 자리 바꾸실게요.
Please check.
Please check Tables.
the tables. Change please.
예. 나 지금 자신감 상승이야. Brother. Where are you from?
프랑스 사람. 혹시 프랑스어 할 줄 알아요?
아, Bonjour?
또 merci 알아요?
축구?
Merci, merci.
축구 선수? 아,
축구 선수 알아요?
축구 선수 알아요.
음악 알아요?
네, 알아요. 내가 물어봐야지 <laughs> 여기서 물어봐. 근데 확실히 세 분 다 이제 프랑스에서 오다 보니까 looks good. 패션.
아니, 아, 예.
진짜로.
아닌데요.
Real.
그냥 편하게.
<laughs> 맞아, 맞아. 술 잘 마세요?
어, 물론이지. 한잔 할까요?
좋아요. 뭐 술게 많은 거 있어요?
007.
아, 007바.
007 아파트 딸기 딸기.
딸기 딸기. Perfect Korean이네. 아파트 게임 한번 할까요, 여기서?
네.
Right now? 아파트 아파트. 20층.
1 3
1 2 아, 너무 높다. 18.
19. 에이.
예, 야, 너무 높다, 근데.
지금 키가 뭐예요?
아, secret.
아, 그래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日本語 잘하신다고.
아, 少しいます.
日本のデビューのためにずっと勉強しました。ですけど今は忘れました。
しようか。誰から？私から。私は名前はイ・チュンヒと申します。
こんにちは。안녕하세요。イギリスから来たパンジェ。
안녕하세요. 일본인이에요. 스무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논이라고 합니다. 일본인이에요.
皆さんこんにちは。オンエフのイーシャンです。今日は本当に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저는 이제 온앤오프의 이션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こんにちは。 한수연 です。
또 이제 강아지 専門家です。
専門家
専門家です。
몇 살이세요? 그 전문가라고 보이기에는 너무 젊어 보이시는데.
94년생이요.
그렇게 안 보이는데?
뭐라고 해야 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すみませんですけど今は何年？
いくつ？
いつ？ 100살이요?
82年。
82? 82なら今
80년생?
82년생.
日本に行ったことありますか？なんかコンサートで。
ああ、10回？
10回？
日本で僕の人気が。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럼 아까도 물어봤지만 最近勉強した単語がありますか？
なんだろう。
준이가 그저께 말했던 게 맞더라.
아, 드럼슨 폴폴 끼쳐야 돼.
그게 뭐야?
한국어 맞아, 한국어 맞아.
너무 나이가 많으셔서 잘 모르시나 보네.
그거 뭐 공사도 안 쓸 것 같은데.
허거동 고동슨.
아, 그 뭔지 알아. 허거동 허거동 뭔지 알아요. 아, 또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형님, 아니키상 전공이 뭐예요?
네. 지금은 그냥 학생인데 직업은 그 게임 만드는 거.
오, 프로그래머.
기획자.
기획. 何 플랫폼? 모바일?
닌텐도?
오!
혹시 젤다의 전설.
오, わかるわかる。
그리고 파이널 판타지?
오, わかるわかる. 여기 有名な人僕より 다 이제 대학 大学生.
대학원생입니다. 화학공학입니다.
오, 한국에서?
네.
なんで韓国で勉強しますか？
대학원 들어간 계기는 지금 연구실에 끌렸기 때문인데.
나쁘지?
그런 거 아니에요.
너무 너무 강하게 부정하시는데?
하고 싶은 주제여가지고.
뭔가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하죠.
외국에서.
저는 한국에서 화학도 전공을 못 하는데.
저도 무기상과 교환 유학생, 교환학생.
아, 若い人ですけど 교환 できすることは本当に대단하다.
すごい。
고장났어, 고장났어 지금. 오늘 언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우와. 一人で外国生活だってめっちゃ寂しいなと思うんですよ。
やってみたい一回は。
やってみたいの。
半年くらいは。
이해하셨어요?
아니요.
뭐 해외 가서 산다면 어디 가고 싶어요?
아, 저는 日本の食べ物本当に美味しいですけど、牛丼。
牛丼？
ラーメンと。
なんかめっちゃ男の食べ物好きですね。
僕が日本に活動時に一人で牛丼を食べるために一人で。
一人で。
はい。
주문 같은 거 안 어려우세요?
아, 주문 は大丈夫です。日本語できますから。
いや、やっぱり。
그러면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何ですか?
김치찌개 やっぱり。
兄貴はキムチチゲだけ食べらないと思います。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예요?
형님은 김치찌개만 먹지 않을 것 같다.
아.
なんか.
여러분 사진 찍을 거예요. 앞으로 나오세요. 사진 찍을 거예요. 여기도 조금만
아, 예. 제가 지금은 할 테니까 모임 중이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모임 중! 그리고 제가 다음 모임이 있어요. 충청북도로 가는 모임인데 4월 4일이죠.
와.
자, 그러면 자원자손 가위가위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비랑 같이 가는 걸로 다음 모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뒤풀이 Let's go!
저희 동아리 회장 민준이가 건배사를 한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은 하면은 여러분들이 모임 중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모임 중!
아, 리얼 세로네. 리얼이네.
잠깐! 입장주! 입장주!
파이팅!
파이팅! 혹시 무슨 게임 좋아하세요?
알려줘. MZ 게임.
좋아하는 게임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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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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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야?
지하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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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이어서! 이어서!
신촌!
구경사에서 4호선 환승! 사당!
네.
아, 4호선 환승했는데.
감지했어. 아니 얘는 무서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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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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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방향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B, 마, D, 오, B, 마, 리.
백,
One shot, two shot, three shot, four shot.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요.
안주 먹을 시간 있어. 와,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와.
이것이 MC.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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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몇
몇 층, 몇 층?
잠깐만. 몇 층?
25, 25층.
24층이요.
25!
정예원, 정정 예원, let's go! 정예원, 정정 예원, let's go!
고생했어. 너무 또 이렇게 진짜 와줘가지고 많이 지쳐 보이는데 괜찮아?
80명을 만나는 거 처음이어가지고 6마리의 개는 만나봤는데 80명 좀 힘드네.
사람이나 강아지야?
지금 강아지가 나와. <laughs> 아니, 농담이고 사람 80명이라는데 이렇게 만날 기회가 흔치 않은데 만나게 해줘서 너무 고마워.
동갑내기 친구로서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이제 찐친이야.
진짜 찐친이다.
Yes! 고생했어.